어떻게 해야 뷰보니코를 강하게 할 수 있을까? 오. 오. 오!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뷰보니코를 어떻게 해야 재밌게 쓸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고민해봤는데 미라지로 꿀잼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가 미라지한테 리액터를 포르마 같은 거를 하나도 안 박았단 말이죠. 그래서 포작 시작합니다. 미라지는 1번 개조와 위력, 지속을 챙기고 생존 모드를 넣었습니다. 또한 헬미스 어비추추 임파워를 사용했습니다. 임파워 사용 후 1번 사용 뒤 임파워 사용 후 3번을 쓰시면 됩니다. 이러면 어디든 무엇이든 뚫을 수 있습니다.